타이칸 디자인 랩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너무 들어옴과 동시에 좀 눈이 호강하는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 실제 타이칸 오너이기도 하고 드림 카를 타고 있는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장점 몇 가지 중에 우선 하나는 내연기관차와 가장 비슷한 전기차 같아요. 정말 내연기관을 타다가 바로 이 타이칸을 운전해도 전혀 어색한 감이 없을 정도로 너무 똑같고 전기차지만서도 특별함은 놓치지 않았구나, 포르쉐에서. 사운드도 그렇고 이런 모든 것들이 저한테는 큰 매력으로 다가왔고 운전하는 게 너무 재밌을 정도로 정말 빠졌었던 것 같아요. 또 가족들과 또 지인들과 많이 방문을 해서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